네, 교수님. 정경연 작가 하면 장갑 작가로 불려지잖아요.
네.
그러면 장갑하면 정경연? 뭔가 이렇게 정체성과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과연 교수님께 장갑은 무엇고 그 장갑은 어디서 온 걸까?
네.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예, 예. 사실 제가 이게 장갑이 이 장갑 작품만 있진 않아요.
네. 아, 네.
제가 이제 지금 이번에도 참 큰 상을 주셨는데 많은 상을 이중섭 미술상이다, 석주 미술상, 또 외국에서 많은 상을 탄 게 아마 그 장르를 많이
음, 음. 그쵸.
장르를 많이 넘나드는 작가다 이래서 저에게 상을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제가 종이 작업도 하고 설치 미술도 하고 또 재료를 다양하게 씁니다.
음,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장갑을 특별히 많이 기억해주고 좋아하세요. 장갑은 저에게 있어서는 어머니의, 정신적으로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자 또 모든 중생들, 우리 사람 살아가는 그런 자체의 그 삶의 이야기이기는 한데요.
음, 음,
이 장갑은 사실 제가 유학 시절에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신랑 만나서 2학년 때 결혼했어요.
음.
그래서 1975년도에 미국 가니까 그때는 그 유학생이 이렇게 흔하지 않을 때예요. 그리고 이제 너무 어려서 홍익대학교 2년 마치고 2학년으로 그 미국에서 그 편입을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살림하랴 공부하랴 그러니까 어머니 생각에는 아마 그 허드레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목장갑을 보내주시면서 그 손에 끼고 허드레 일을 하라고 보내주셨는데 그 누런 봉투에 목장갑이 온 걸 보니까요. 정말 고국에 대한 향수, 그 다음에 감사한 마음.
음, 음, 음,
제가 정말 이 장갑을 보고서 어떻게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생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정말 제가 부모님 덕분에 또 제가 열심히 해서 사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비를 안 맞는 것도 다 노동자들이 목장갑 끼고 정말 열심히 일해주시고 집도 지어주시고 또 우리 고등학교 때는 입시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새벽에 화실 가려고 가다 보면은 청소하시는 분들이 그때는 이게 요즘같이 이렇게 그 고무가 이렇게 코팅이 안 된 거라 장갑에 구멍이 숭숭숭숭 뚫어서 호 부시면서 쓰시던 그런 거를 보면서 정말 감사한 마음하고 그 다음에 평등사상, 대통령이나 추기경님이나 정말 우리가 막 옛날에는 문둥이라고 얘기했듯이 손가락이 없으신 분이나 이런 분들도 이 장갑을 끼고서 들어가면은 모두가 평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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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그런 생각도 하고요. 그러나 예술적으로 저는 얘기를 할 때는 장갑은 저에게 있어서는 동양 화가가 그 화선지에다 그림을 그리고 먹물로, 그다음에 조각가들이 그 나무나 이런 돌에 끌이라든지 그 망치로 하듯이 저에게는 이게 하나의 소재이면서도 하나의 도구이라 장갑을 이용해서 작업하지만 장갑으로부터도 자유롭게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이 장갑은 제가 볼 때 현대인의 일상, 삶의 총체적인 삶, 그리고 존재가 다 이렇게 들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교수님께서 작업하실 때 이런 장갑 하나하나 붙이시면서 뭐 그런 현대인들의 삶을 많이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네, 네. 사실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쑥쑥 붙이고 솜 놓고 이런 것 같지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
음.
이 목장갑도 옛날에는 공장 4군데에서 제 장갑만 따로 제작을 해줬었어요.
아,
근데 지금 3분 돌아가시고 한 분도 너무 연세 있어 문을 닫으셔서 이제 조금 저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소위 같은 작품을 보고 그래도
음,
우리가 손을 흔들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외국에서는 이게 잘 가라는 얘기가 있고요. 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잘 가, 그다음 만나자, 이 수화로서 굉장히 많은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제가 그 재료로서 이 장갑 또 조형성으로서 또 이렇게 쓰고 있지만 사실은 모든 인생살이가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그 선들이 모여서 형체가 되듯이 특히 제 80년도, 90년도, 2000년도 작품을 보면은요.
네. 음, 음,
지금 블랙홀 시리즈 같이 장갑 끝이 이건 이제 골드핑거예요.
음, 음,
골드핑거인데 블랙 많은 작품들이 무제가 이제 무제 시리즈, 뭐 어울림 시리즈, 블랙홀 시리즈, 또 하모니, 뭐 골드핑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품의 어떤 그 저기를 하는데요.
음,
끝이 까맣거나 흰 게 많습니다. 지금 요즘에는 이제 제가 많이 어우러져서 많이 흐트러뜨리고 또 80년대에 칼라를 많이 썼었어요.
아, 음,
70년대. 그래서 사람들은 정 선생도 칼라를 쓰네. 그런데 70년대에 너무 칼라를 미국에서 유학 시절도 그렇고 초창기에 칼라를 많이 썼기 때문에 굉장히 미니멀적으로 그 칼라를 절제하고 쓰다가 이제 어느 때부턴가 또 다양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그래서 뭐 철학적이라기보다는 인생살이가 하루도 1시, 2시, 3시 이렇게 있고 1분 1초가 있듯이 그런 점점이 시작을 해갖고 그런 것들이 되는구나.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쩌면 이 장갑 하나하나가 제 얘기일 수도 있고 친구 얘기일 수도 있고 우리들의 얘기들이 한데 어우려서 그래서 어울림 시리즈입니다, 이게.
음,
그래서 어울려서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데 많은 그 기운을 담고 있죠.
음,
장갑 작품뿐만이 아니고 이제 종이 작업하고 하면서 병행을 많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브론즈로도 또 해보고 테라코타, 뭐 제가 이제 가마도 있었었어요.
음, 음,
그 세라믹도 구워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작업을 해보고 있는데요.
음,
늘 이거 하다가 보면은 또 다른 게 하고 싶고 이래서 어느 거는 10년 만에 끝내는 작업도 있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이제 3000배도 하고 또 참선도 많이 하고 명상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제 그 명상하고 그럴 때 이제 그때 이제 블랙홀 시리즈가 사실은 그 대학원 다닐 때도 그런 생각을 조금 명상하다 보면 그런 게 나왔는데 그게 작업으로 나올 때는 2000 또 2007, 8년, 9년 이렇게 있지만 이제 지금도 아이디어는 많이 있는데 이제 작품으로 표현하는 거는 시간적인 거하고 그리고 굉장히 그 노동 집약적인 작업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런데 그것이 제가 하나의 이 작업을 통해서 수행의 일환이고 또 그 정성이 모아지고 이제 어느 때는 또 해체하고 싶어서 정말 많은 작가들처럼 진짜 뭐 한 점으로서 남기고 싶을 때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요즘에 하는 작업을 보니까 저도 이렇게 시리즈별로 제가 보면 옛날 거를 보면은 저도 놀라요.
가장 보람 있고 자신이 정말 자랑스럽다고 생각하신 적은 언제였셨나요?
자랑스럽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이걸 공예다, 무슨 뭐, 저기 뭐 회화다, 무슨 서양화다, 이게 이렇게 동양화다, 이렇게 장르를 너무 나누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제가 처음 대학 교수 와서부터 그 외국에 이제 불란서도 그런 학교가 있지만 우리가 입체하고 평면으로 나누면 어차피 조소과에서 테라코타나 무슨 그거나 도자기과에서 조용한 그 흙을 구워서 만드는 거나 초벌이나 거의 일맥상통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보람을 느끼는 거는 뭐 여성을 위한 상이라고 제1회 그 석주미술상도 있고 뭐 또 88미술상이다든지 또 이중선 미술상 뭐 이런 제가 상을 받은 이유, 차라리 외국에서 불란서에서 무슨 에이미 그랑프리 같은 거는 그런 외국에서 받은 상들은 제가 오사카 트리엔날레도 회화 부분에서 받았어요.
네네. 음. 아.
그때. 근데 그 조각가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공예다, 뭐 디자인 이렇게 자꾸 구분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제가 그 공예인이라는 그 공예과 소속 교수였었기도 하고 섬유미술이기도 하고 뭐 또 텍스타일 디자인 협회장을 한 10년 하면서 우리나라 그 산업이 그 WTO UR 체결되면서 디자인 카피 문제로 할 수 없이 이제 큰 대학에 있다 보니까는 텍스타일 협회 회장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사실은 뿌리가 하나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에서 그래서 기초 과목이라는 것도 다 저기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이런 장르를 넘나들면서 이거는 뭐 상도 그렇지만 외국에서도 뭐 조각가, 회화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다양한 명칭이 있지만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그 막 섬유 미술, 공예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한 같은 거 인식을 사실 처음에 와서 installation에서 80년도 제가 작업하니까 설치 미술이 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쵸. 네. 음. 음. 네. 네. <laughs> 네.
처음 개인전 할 때에.
네, 네.
지금이야 뭐 installation 설치 미술이 너무나 많이 저기 돼 있고, 그러니까 제가 설치 미술서부터 다 모든 장르를 섭렵하면서 그게 이제 함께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음. 음.
요즘에는 또 파인 아티스트들이 디자이너들하고 콜라보를 또 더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리드해왔고 앞장서왔다 이런 거에 대해서 자랑은 아니고 좀 기여하지 않았나 그런 보람을 느낍니다.
이런 예술성, 탁월한 예술성, 그리고 예술 철학, 그리고 교수님께 그 외에 어떤 장점이 있길래 이렇게 대단하게 확산시켜서 예술을 활동을 대단해 나가실 수 있는지 그 비결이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비결이라기보다 제가 이제 역시 사람은 환경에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받나 봐요.
음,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6년간 미술 선생님이 남천 송수남 선생님이셨어요.
네.
제가 1학년 입학하니까 남천 선생님이 동양화가시잖아요.
아, 아.
그래서 이제 학교에 오셨고, 제가 또 이상하게 그 미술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뭐 다 이제 뭐 무용하는 선생님은 또 무용하자 그러시고 음악 하시는 분들은 음악하자 그러는데, 우리도 이제 중학교가 입시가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시험 끝나고 발표 나기 전에 집 근처에 엄마더러 미술학원 보내달라고.
음,
그래서 이제 그때 가서 뭐 좀 데상도 하고 뭐 그랬는데, 중학교를 입학을 하고 보니까는 남천 송수남 선생님 지금 작고하셨죠.
음, 네.
선생님께서 우리 중고등학교 선생님이 되셔서 거기서 이제 동양화를 선생님한테 사사받고 그러면서 이제 데상도 하고 뭐 기본적으로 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하정현 선생님 화실을 댕기게 됐어요.
음, 아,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아방가르드 작품 하시고 에이지 운동 하시고 거기서 페인팅 배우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대학교 2학년, 1학년 때는 또 상국미전이 지금 이제 대한민국 산업디자인전 전신이죠.
음, 오, 네네. 음,
포스터 상도 받지만 또 국전하고 대학미전이 막 나눠져서 얼마 안 될 때예요.
음, 음,
그때 제가 서양화 부분에서 또 은상 받고, 그러니까 그거는 또 하 선생님 화실에서 그 페인팅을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환경이 있어서 이제 미술의 전반적인 걸 어렸을 때부터 테크닉을 좀 섭렵할 수가 있었고, 또 눈도 크게 뜰 수가 있고 마음으로 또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성격적으로 약간 좀 그 도전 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종교도 여러 종교를
네. 아.
댕겨보고 몰몬교, 여호와교, 무슨 뭐 기독교도 교회도 댕겨보고 어머니 또 불교문 이렇게 해서 그렇게 종교에서 사람이 어디서부터 와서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는가 그게 제일 궁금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화두도 요즘에 이제 제가 화두 듣는 것도 정말 이 송장을 이제 누구나 송장은 되는 건데 뭐 20년이고 30년 후고 이 내 몸, 이 송장을 끌고 다니는 이게 뭔가 그렇게 이제 걷기 명상도 하고 참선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글쎄 뭘 남기나 뭐 이렇게 하는데 사람이 이제 그래도 환경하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좀 제가 교수 생활하면서 입으로 애들을 가리킬 게 아니라 내가 아이들에게 너희들 뭘 열심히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런 게 아무리 교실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제가 걔네들이 보고 느끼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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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수님으로서 한 40여 년 이렇게 교직에 계셨고, 그러니까 이렇게 후배들 양성하시는 교직과 이렇게 대단한 작업을 병행하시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그렇게 쏟으시면서 사셨는데, 거기에서 어떤 보람이나 또 어려움 여러 가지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예, 예. 사실은 뭐 홍익대학교 미술대학이 제가 이제 1980년도 교수 됐을 때, 그렇게 교수님 숫자도 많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여자 교수를 안 뽑으셨어요.
음.
돌아가신 김정숙 선생님, 그 실기 선생님 이에 몇십 년을 안 뽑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자는 무슨 뭐, 그때만 해도 벌써 40년도 넘은 얘기죠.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보다 좀 못하다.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 조금 불성실하고
음.
제사다 뭐 이런 게 있다. 이런 많은 선입견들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성 작가로, 여성 교수로 그렇게 했을 때 정말 남자 교수님이나 남성 작가님들을 못지않게 제가 뭔가 선두주자로 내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좀 보여드려서 뭐 인정은 저는 작가는 죽어서 못 듣공에 못 받고 나서 후손들이 그렇게 평가하는 거지.
음. 음.
지금 뭐 무슨 상을 받고 뭐 했다고 이랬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물론 중요한 그런 것들이 쌓여서 하나의 그 사람을 평가하는 계기 또는 돼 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역시 작가는 못뚜껑 받고 나서 나중에 후배들이 평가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그 과정에 충실하면 됐지 무슨 그 평가나 결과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음, 음,
그랬는데 그런 모습들을 이제 책임감을 갖고 여성 작가로 여교수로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줄일 수 있는 건 잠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잠밖에 없고 또 결혼도 일찍 했어요. 1학년 때 신랑 만나서 2학년 때 결혼해서. 근데 다행히 남편이 제가 외국에서 유학생활 하면서 맨날 밤새고 이게 작업하는 거를 봤기 때문에 이해를 해줬기 때문에 그냥 그때 통행금지도 있잖아요.
음, 네, 아,
못 들어가도 이해해주고 작업하다가 못 들어가도 이해해주고 또 집에 들어갔다가도 총알 택시 타고 다시 작업실에 나와서 작품 밤새우고 하고 그리고 또 아침 새벽에 들어가서 씻고 나오고 그래도 이해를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잠을 이제 줄이면서 제가 그 체력 컨트롤을 하는 거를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참선하고 명상을 좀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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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마음에 치유랄 건 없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
음,
많은 사람들이 등반하는 사람들도 히말라야 산도 그렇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을 극복하는 것이 또 작가의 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길이다.
네,
그렇게 해서 좀 정신력으로 버텨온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선생님 이제 작품에서 블랙홀 시리즈에서는 저는 더 그런 걸 느꼈거든요.
네. 네, 네.
굉장히 현대적으로 세련되면서도 한국적인 냄새가 나요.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거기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면서 아주 좋은 그런 걸 저는 받았거든요.
네, 네.
블랙홀 시리즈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결국은 우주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이게 그 면장갑이 굉장히 서민적이에요.
네,
레이스 있고 화려한 장갑도 있고 제가 골프 장갑으로도 작품 발표 안 했지만 골프 장갑, 레이스 장갑 다 이렇게 샘플 해놓은 것도 많은데도 아직도 이 목장갑에서 이게 벗어나지 못하는 게 굉장히 서민적이고 만지면은 뭔지 훈훈하고 어렸을 때에 저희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전자 진짜 한자신데 한국노총 만드신 분이세요.
그쵸. 음. 아, 네,
초대 사회부 장관도 하시고 그래서 노동운동을 하신 분이 할아버지셨기 때문에 집에 노동운동을 늘 하셔서 제가 할아버지 집에 몇 년 동안 살았거든요.
네, 음,
그랬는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일하실 때 이렇게 그때는 이 목장갑도 굉장히 귀할 때예요. 손 다 부르트시고 이것도 저기 하시고 그럴 때인데 그런 것을 봐서 그런지 이게 좀 더 마음에 와서 많이 닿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홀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주의 에너지를, 기운을 제가 많이 느낄 때예요.
음,
제가 이제 크리스찬 학교를 다녀서 교회도 5년 다녔고, 그 다음에 어떻게 그런저런 인연으로 그 종교에 관심을 여러 종교에 다 좋더라고요.
음,
관심을 갖고 책을 보다 보니까 그 7개 종단 여성위원장도 했어요.
음, 아,
세월호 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제가 이제 그때 그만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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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각 종단에서 유가족들 모시고 와서 행사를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우울증 같이 너무 슬프고 그러게서 이제 어차피 그만할 때도 돼서 이제 그때 그만뒀는데 우리가 뭐 종교에 빠져서는 안 되지만 거기에 역시 질문이 있는 거죠.
음, 음, 음,
정말 이 장갑도 지금 요즘에는 다 잘라갖고 또 풀어서 다시 붙인 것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정말 수행의 일환으로. 그래서 블랙홀 같은 거는 제가 생각은 대학교 대학원 때도 문득문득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우주의 이야기 그런 그걸 하고 또 마음에서 또 기체조도 공부를 하고 또 기 운동도 하고 또 참선하다 보면 뭔가 그 에너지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음,
그 에너지 파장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왜 전기불을 딱 켜면은 이 전기불 가는 거는 모르지만은 불이 들어오잖아요.
음, 음, 음,
지금 김 국장님하고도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 서로 교감하는 것처럼 그런 것이 무엇인가, 그거를 작품으로 어떤 때는 또 복잡하게, 어떤 때는 또 간단하게.
음,
근데 블랙홀 시리즈도 제가 더 하고 싶은데 너무 그 시간도 많이 걸리고 아주 그 정교해서 끊어져야 되는 게, 그리고 제가 끝에를 여기 오바르크를 까만 거를 치기도 하고, 요즘엔 그게 나오지만 옛날에는 공장에서 직접 쳤어요.
음, 네, 음,
또 손가락 변형시키기도 하고.
음,
그래서 그런 우주의 파장 같은 거, 또 제 마음, 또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걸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좋은 기운들이 좀 세계에 좀 뻗쳐나가서 세계가 전쟁 없고 또 화합하고 서로 그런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남북관계에서 가끔씩 한 번씩 놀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이제 정말 정상 국가들이 그 악수하고 쉐이크하고 이렇게 빠이빠이 하는 게 아니고 서로 악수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 하는데, 블랙홀은 그 우주에 대한 그 마음에 대한 기에너지에 대한 것을 많이 생각하면서 한 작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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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후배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든지 미술계 하시고 싶은 말씀이라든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예, 예. 네네. 아니, 정말 아트코리아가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서 상은 굉장한 그 책임감도 느끼게 하면서 그 다음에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상값을 해야 되겠다라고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거를 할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렇게 또 요즘에 코로나 때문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큰 아트에 대한 거를 그 방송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저뿐만이 아니라 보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용기가 있고 또 언젠간 저도 그 상을 타야지 하고 열심히 하는 후배 작가들도 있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40년 동안 교수하면서 정말 39년까지는 홍조 훈장이고요.
네.
저는 황조 근정 훈장을 <laughs> 받았습니다. 40년 이상이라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기를 하면은 우리 외할아버지가 옛날에 늘 우리 어렸을 때 무수가 고수다 라는 것처럼 정말 그 어떤 수를 피우지 말고 내가 내 스스로에게 진실되고자 하면서 무슨 작품도 사조라는 게 있잖아요.
네. 음.
요즘에 어느 작품이 단색조가 유행이다, 뭐가 유행이다 이런 흐름 따르지 말고 밀물이 있으면 썰물이 있고 우리가 구상이 극도로 발달하면 반구상 추상으로 가고 추상이 또 극도로 발달하면 또 반추상 구상으로 가듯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모든 거를 빨리 인정받고 빨리 결실을 맺으려고 그러는데 그 시간이 주는 그 에너지가 그 깊이를 더 해주고 높은 산 계곡이 깊다 그러듯이 그런 조금 인내심과 그런 것도 좀 같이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네네네. 음.
네.
우리 교수님 마지막에 주신 말씀 저도 부족하지만 작가로서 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좋은 작품 앞으로도 우리 후손들에게 또 우리 여러 작가들에게 본이 되는 귀한 작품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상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